안녕하세요, 소혜입니다. 오늘은 김장 김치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아이들이랑 손쉽게 김장 김치를 만들어보는 밀키트가 있다고 해가지고 소라랑 같이 만들어 볼 겁니다.
네!
<laughs>
일단은 양념장과 김장 배추, 절임배추, 그리고 네, 무채도 있고.
네. 절임 배추. 네, 이렇게 간편하게 우리는 그냥 이 양념장에다가 섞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완전 신나겠죠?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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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laughs>
여기 거품이 지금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명심할 거는 우리가 양념이랑 이런 거 바로 할 때 이 배추를 미리 짜면 안 돼요.
네.
물 쭉쭉쭉쭉 짜는 것도 소라가 직접 해볼 거예요.
네.
네.
이제 만들기 시작! 예쁘다 예쁘다. <laughs> 너무 커.
커도 어쩔 수가 없어요. 알죠?
절임배추.
네, 10kg예요. 10kg. 배추를 쭉쭉쭉 짤 겁니다.
안 볼 것 같은데. 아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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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면 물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겁니다.
아, 내가 할게요.
오, 그래요.
야, 물 되게 많이 묻네.
<laughs> 여기에다가 놓으면 돼요.
찌. 들어, 엄마 들어봐. 쭉, 쭉. 와, 한 개.
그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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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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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제 된 것 같아요, 이건. 그 다음에 다시.
네. 와, 물 엄청 많이. 와, 거품 대박.
<laughs> 자, 다시 해주세요.
네. 자, 여러분들.
네.
1, 2, 3, 대폭발!
네. 우와! 쭉 뚝뚝 떨어진다. 뚝뚝 떨어져.
자, 뚝뚝 떨어지는 과정 보여주세요.
<laughs> 네. <laughs> 엄마가 요거를 들어봐 줄게요. 소라가 밑에를 쭉쭉 짜보세요.
네. 쭉쭉쭉. 와!
우와. 쭉.
<laughs> 아, 나도 한번 해볼게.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짜보세요.
쭉.
자, 해보세요. 다시.
쭉.
쭉. 밑에도 쭉.
쭉.
우와, 뚝뚝 떨어져. 그치? 너무 잘한다, 우리 딸. 요거는 좀 가벼워가지고 소라가 요 한쪽 손 들고 쭉쭉쭉 짜보세요.
이렇게. <laughs> 쭉.
물방울이 아주 그냥.
<laughs>
<laughs> 자, 물량? 오호호호!
우와.
엄마 다시 해줘. 이건 끝났다.
그래. 요건 끝났지?
와, 여러분들. 엄마 보여줘, 보여줘.
보여줄까? 알았어, 잠깐만.
응, 보여줘. 근데 이것 보세요.
우와, 이거 봐라.
여러분들.
찰랑찰랑, 찰랑찰랑.
지금 엄청 많이 지금. 엄마 이거 보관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소금말이야. 자, 쭉쭉 짜세요.
예. 쭉쭉! 쭉쭉!
우와, 우리 애기 진짜 많이 잘했구나. 별로 안 나와.
오, 물기를 뺀.
요거는 치우고요. 자, 이렇게 물기를 뺀. 그치? 소라가 힘들게.
네.
이제 김치 속을 만들 거예요.
네.
자, 이제 이때 필요한 거는 양념장. 양념장은 이렇게. 와, 하나.
오.
우와.
이건 꽉 채웠다.
국내산이에요, 다.
자, 제가 할게요.
네. 이렇게 부어주면 되는 거예요?
보여줘요?
자, 네네.
뭔가 양념치킨 그런 냄새가 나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짜버려요. 다 짜버려요. 띠리리리 띠리 이거 다 짜야지.
<laughs>
제가 할게요.
네. 에이, 그럼요. 소라가 해야죠, 다. 엄마가 했다간 난리가 나잖아요.
<laughs> 네.
엄마가 절반은 엄마가 부을게. 알겠지? 자, 이제 해주세요.
아, 너무 많이 부었잖아.
요렇게, 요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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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옳지, 옳지, 옳지.
아니, 너무 많이 부었어, 엄마.
들어. 어우, 들어, 들어. 미안. 왜냐면 이게 너무 무거워요. 양념장 엄청나네. 엄마가 이제 마무리할게요.
네.
양념장도 엄청 많이 왔네.
<laughs>
우와. 이 야채를 거기다 다 버무릴 거예요.
네.
이제 이 버무릴 때 고춧가루 요게 양념장이 안 튀게 조심해야 되겠죠?
네. 네.
이거 부어주시고.
감사합니다. 오.
옳지, 옳지, 옳지.
우와, 우와. 예! <laughs> 아니, 참 재밌군.
<laughs>
색깔 완전.
자, 이건 엄마가 쑥쑥쑥.
오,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잉.
와, 진짜 맛있겠는데? 엄청난데? 자, 그럴 때는 알죠?
그냥 둘이 부어. 잘 버무려 주시고 완전 시빨개요. 짜잔. 까꿍. 색깔 봐요, 색깔 봐. 자, 이렇게 다 해주셨죠? 자, 그 다음에 배추 들어갈 자리 제가 이미 마련해 놨고요.
자, 배추도 하나하나씩 이렇게 들어가지고 여기다 속 축축축축 이렇게 발라주는 거 알죠?
네, 뒷면도 이렇게 해주세요. 이만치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양념 범벅이 되고 있는데요. 엄마가 시범을 한번 보여줄게요.
네.
양념은 이쪽에다가 놓고요. 그냥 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빨갛게 이렇게 그냥 바른다 생각하면 돼요.
알겠어. 내 거야, 이거.
알았어.
자, 발라, 발라. 발라. 한 겹, 한 겹 발라.
그러니까 허연 데가 없게 그냥 다 이렇게 색칠한다 생각하는 느낌으로.
네, 끌어 모아주고, 양념 묻혀주고, 처럼.
다 이제 다 된 건가요? 볼까요? 여기도.
하얀 거 버무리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다 저거 해가지고 쭉쭉쭉쭉 해야죠.
오, 나 완전 잘했다.
자, 너무 잘하고 있어요.
맛있겠죠?
오,
맛있겠지?
완전 맛있겠다, 그치?
오, 아주 진짜 맛있겠다.
또 하나 다시 들어갑니다.
네.
이건 좀 작아요?
오, 편하겠군. 이렇게 안에.
<laughs> 너무 잘한다.
아하. 아주 맛있겠는 김치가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100% 맛있어. 양념 발랐고, 와, 온통 하얀 내 마음속이. 안에 이제 딱 먹으면 이제 야채를 어울리는 거지, 이제.
<laughs>
아, 딱 한 입만 먹어보고 싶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됐습니다.
잘했습니까?
네.
네. 배추 들어갑니다. 요건 좀 더 커요.
오!
와우. 자.
자, 아주 맛있게 할게요.
네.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여.
와, 이거 완전, 완전 실비김치인데?
실비김치라는 것도 알아요?
네. 와, 이거 엄청
대단하다.
파내는 거죠, 이렇게.
네. <laughs>
양념장이 많아서 파내는 거야.
그럼요.
내 맘대로 그냥 파내는 거야.
<laughs> 그렇죠. 3개가 남았기 때문에 양념 분배는 좀 잘 해주셔야 돼요.
네, 스탑!
그치, 그치.
네, 한 장 한 장 잘 해주세요.
하트도 그려볼게.
<laughs>
하트 그려보면 진짜 웃기겠다. 아이스 빙판으로 아주 그냥, 오, 크다, 이번에. 와, 오늘 튼실한 놈 하나 잡았네.
그래요?
네. 십자. 팔짝, 팔짝.
이제 엄마가 여기다가 쓱쓱쓱 한번 해볼게요.
아니야.
아니야, 소라고 할 거예요. 알았어요. 자.
샥, 샥. 내가 양념장 뿌릴 테니까 엄마는 발라.
그래요?
씩, 씩, 씩. 그리고 너무 낭비하지 말고. 엄마, 근데 이거 우리 대청소해야 돼? 아, 어떡해. 엄마 고생이 많겠어. 나도 뭐 엄마가 잘해주면 청소 도와주지. 뭐 하나 튼실한 놈 또 잡아구만. 자, 오늘은 아주 맛있게 김장김치를 담아봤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그 다음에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히 계세요. 깜빡.